원래 친구들, 왕군입니다. 오늘 포켓몬 퀘스트 여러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대로 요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콘텐츠를 해볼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네모루루 섬의 짬밥 전문가 왕 셰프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모루루 섬의 짬밥 전문가 왕 셰프입니다. 네모루루 섬의 요리에서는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바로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 냄비, 그리고 재료를 기억하시면 돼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냄비는요, 좋은 냄비를 쓰면은 더 높은 레벨의 포켓몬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재료가 많이 들게 되고요. 그리고 재료, 좋은 재료를 많이 쓸수록 희귀한 포켓몬이 나타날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리의 등급도 달라지는데 좋은 재료를 얼마나 많이 넣었는가, 그거에 대해서 등급이 달라집니다. 일반 등급이 있고요, 좋은 요리, 굉장히 좋은 요리, 그리고 스페셜 요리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레시피 설명드리면서 따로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냄비와 재료를 기억했다면 이제는 요리의 기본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차례입니다. 네모루루 섬에는요, 1번부터 쭉 해서 17, 18번까지 총 18가지의 요리가 존재합니다. 욕 안 했어요? 예, 욕 아니고요. 한번 만들어본 요리들이 이렇게 레시피가 표시가 됩니다. 뭐 노란색 듬뿍, 회색 듬뿍 이렇게 레시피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달콤한 재료가 많이, 회색 조금, 뭐 부드러운 재료 듬뿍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듬뿍은 4개, 많이는 3개, 조금은 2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부드러운 재료는 뭐고 달콤한 재료는 뭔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이렇게 표를 만들어 왔어요. 부드러운 재료에는 이런 게 있고 딱딱한 재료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일시정지하신 다음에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재료의 특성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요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레시피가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번호가 낮은 요리가 나오게 돼요. 분리 열매를 3개 넣어주고요, 화석을 2개 넣어주면 네모루루 실크레이프도 됩니다. 왜? 달콤한 재료 3개 들어가 있고 회색 2개 들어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 9번 네모루루 클레이 차우더에도 똑같습니다. 부드러운 재료가 많이, 분리 열매 부드러운 재료잖아요. 그리고 광물 조금, 화석도 2개 들어가 있네. 광물인데. 그리고 또 겹쳐요. 네모루루 염력 자우로스 12번이랑 또 겹칩니다. 달콤한 재료 많이, 딱딱한 재료 조금. 이렇게 세 가지나 겹치는 경우에는 어떤 요리가 나오게 되느냐? 비밀은 바로 요리의 번호에 있습니다. 번호. 지금 염력 자우로스가 12번, 클레이 차우더가 9번, 실크레이프가 7번인데 이렇게 겹치는 레시피가 3개 있을 경우에는 번호가 낮은 실크레이프가 나오게 됩니다. 보세요 여러분. 아깝긴 하지만 기프트권 이용할게요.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 이용하지 마세요. 좋은 거 아니에요. 자, 보면은 짜잔, 실크레이프가 나오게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번호가 낮은 요리가 나오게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넣으라는 대로 재료 다 넣었는데 되게 엉뚱한 요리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방지해서 제가 이제부터 정확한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모루루 수프인데 정말 잡탕 같은 비주얼에 맞게 아무거나 넣으면 된다고 써있습니다. 만들기도 쉽고 모든 포켓몬이 다들 좋아하는 요리지만 그만큼 내가 원하는 포켓몬을 데려오기에는 조금 힘들어서 비추천드리는 요리고요. 일단 생긴 것부터 너무 똥국이고 너무 군대 생각나고 너무 막 기억폭행. 두 번째로는 레드 네모루루 스튜인데요. 진짜 김치찌개 같이 생겼는데 그냥 빨간색만 들이다 들어부으면 돼요. 빨간색 계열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라고 써있는데 분홍색 같은 야돈 막 이런 친구들도 나온다고 합니다. 발음 조심해야 돼요. 야돈, 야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좋은 재료를 쓸수록 등급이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작은 버섯만 쓰게 되면 일반 등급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큰 뿌리를 하나 교체를 해주면은 좋은 요리가 나오게 됩니다. 큰 뿌리를 두 개 더 넣어줘요. 그러면은 매우 좋은 요리가 되고요. 아예 큰 뿌리로 다 해버려! 큰 뿌리 찌개 만들어! 하면은 스페셜 요리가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표처럼 일반에는 깨비참, 식스테일, 가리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 좋은 요리에는 파이리, 파라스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요. 굉장히 좋은 요리에도 마찬가지로 좋은 요리와 비슷하게 나오는데 좀 더 좋은 친구들이 잘 나오고, 스페셜 등급에는 마그마, 이브이, 파오리 이런 친구들이 나오게 됩니다. 낮은 등급에서도 나오는 포켓몬들은 그냥 낮은 등급에만 기재를 했다고 이렇게 밑에 써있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정확하게 게임 데이터를 막 분석해가지고 다 뜯어내서 아 진짜 이렇게 나오네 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실험 데이터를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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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니까 완전히 100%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냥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3번 블루 네모루루 주스, 그리고 4번 옐로 네모루루 카레, 5번 화이트 네모루루 그라탕. 전부 다 재료의 색만 다를 뿐 레시피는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3번 블루 네모루루 주스의 레시피는 이렇고요. 파란 색깔 계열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요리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왜냐면요, 미뇽이 등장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미뇽은 드래곤 타입의 포켓몬인데 드래곤 타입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는 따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뇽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이죠. 여기 있잖아요. 파란색이죠. <laughs> 어제 얻었습니다. 스페셜 요리로. 그래서 파란색 요리니까 미뇽이 나올 확률이 좀 높고요. 그 외에도 라프라스나 소드라처럼 인기가 많은 포켓몬들이 나오는 요리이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귀여운 미뇽을 얻고 싶으시다면은 블루 네모루루 주스를 만들어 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옐로우 네모루루 카레인데 노란색 듬뿍입니다. 뭐겠어요? 네, 노란색 계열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예요. 그리고 강철 속성에다가 전기 속성까지 같이 갖고 있는 코일이라는 포켓몬이 등장을 하는데, 이 코일이라는 포켓몬이 굉장히 요즘 떡사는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셜에 등장하는 에레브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녀석이죠. 그 포켓몬이 등장하는 요리니까요. 요즘 조금 도전해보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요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화이트 네모루루 그라탕, 회색 듬뿍, 회색 계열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다라고 써있는데, 이 회색 계열이라는 게 진짜 회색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뭐 분홍색, 뭐 청록색 약간 이런 색깔 계열들도 다 회색으로 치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게 회색인지 모르겠는데, 자, 레시피는 이렇고요. 보시면은 진짜 삐삐나 푸린 이런 친구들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초반 필수 동료라고 할 수 있는 아주 든든한 친구죠. 롱스톤이 나오고 그 외에도 또 아까 얘기했던 코일도 나오고요. 마임맨도 잘하면 나올 수 있는 그런 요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번 네모루루 워터카우다. 이제부터는 재료가 조금씩 조금씩 겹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레시피대로 재료들을 넣어줘야 원하는 요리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이 요리는 물 타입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다. 자, 이렇게 레시피를 보시면은 뭐 꼬부기, 고라파덕, 라프라스 같은 친구들이 나온다라고 써있는데 아쉽게도 스페셜 등급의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는 아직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여기서 좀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라프라스나 소드라 이런 친구들이 또 여기서도 나타난다. 특히나 소드라는 요즘 아주 각광받고 있는 친구다. 그래서 소드라를 뽑을 때는 이 레시피를 활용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자, 7번 레모루루 실크레이프, 노멀 타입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레시피는 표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노멀 포켓몬이라고 하면은 꼬렛 같은 아주 꿀인 녀석이 있지만 <laughs> 좋은 포켓몬 중 하나로 꼽히는 네루미도 노멀 포켓몬이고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렸던 폴리곤도 노멀 포켓몬입니다. 그 전투원으로도 나쁘지 않게 평가를 받고 있는 켄카나 잠만보도 이 요리에 특히 스페셜 요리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잠만보 아주 귀엽잖아요. 잠만보를 원하신다면 스페셜 요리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8번 요리입니다. 네모루루 오물 단팥죽. 아우, 꼭 굳이 오물 붙여야 되나? 그래서 레시피는 이렇고요. 아쉽게도 이 요리는 일반 등급의 요리가 없습니다. 무조건 좋은 등급의 요리부터 해야 되고요. 사실 이 레시피는 고오스 외에는, 고오스가 이제 나중에 팬텀으로 진화하잖아요. 그 고오스 외에는 도움이 될 만한 친구가 많이 없다고 평가가 되고 있어서 많이 외면받는 그런 요리이기도 합니다. 사실 오물 단팥죽 정말 맛대가리 더럽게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평가를 갖고 있는 요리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켓단 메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아보, 또가스 뭐 이런 친구들이 나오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로켓단 화이팅! 자, 9번 네모루루 클레이 차우더라는 요리인데 땅 타입 포켓몬입니다. 땅 포켓몬, 바위 포켓몬이랑 달라요. 땅 포켓몬인데 레시피는 샥 이렇고요. 아무래도 땅 포켓몬의 종류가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그 회색깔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그 요리 있잖아요. 그 요리보다는 땅 포켓몬들이 적기 때문에 롱스톤 같은 걸 저격하기에는 이 요리가 좀 더 쉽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롱스톤 외에도 아주 귀여운 탕구리가 나오기 때문에 <laughs> 성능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탕구리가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은 이 요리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10번 요리입니다. 와우! <laughs> 방사능 국 같아. 네, 이 요리는 풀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인데, 이렇게 레시피랑 나오는 포켓몬을 보시면은 눈치채셨죠? 그렇게 추천드리는 요리는 아닙니다. 다음 네모루루 허니퐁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름부터 보자 맛있겠죠? 벌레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레시피를 보시면은 일반 등급은 아쉽게도 뭐 만들 수는 없지만 좋은 요리부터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스라크나 뿌사이저 정도는 좀 노려볼 만 하겠는데, 아 근데 스라크랑 뿌사이저도 공격력만 높다는 평가가 좀 많아가지고 네, 체력이 좀 안 된대요, 후반 가면은. 그래서 이렇게 막 추천드리고 싶은 요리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벌레 포켓몬 좋아하신다면은 이 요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네모루루 염력 자오로스. 이것이 바로 에스퍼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보통 에스퍼 포켓몬들이 사이코키네시스 같은 그런 좀 약간 효율 좋은 기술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에스퍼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케이시 나중에 후디드로 진화할 수 있죠. 케이시도 있고 슬리프나 마임맨, 아라리 나중에 나시로 진화하면 세니까요. 이 요리를 그래서 요즘 좀 많이 하시는 요리사분들이 좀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자, 13번 네모루루 암석찜. 이것은 이제 바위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땅 포켓몬과는 다릅니다. 땅 포켓몬과는 달라요. 바위 포켓몬은 다릅니다. 보시면은 롱스톤은 같이 들어가 있긴 한데 프테라, 뭐 암나이트 이런 친구들이 나와요. 근데 화석 같은 그런 친구들이 <laughs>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친구들을 찾고 싶다 하시면은 암석찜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14번은 네모루루 윈도리아라는 요리인데요. 이름이랑 색깔부터가 벌써 약간 비행타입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요리인데 워낙에 비행 포켓몬의 수가 적대요. 그래서 프테라 같은 포켓몬을 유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요리라고 합니다. 파오리도 나온다고 하네요, 스페셜에서. 다음 15번은 레모루루 파이아베스 파이아! 불꽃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여러분. 딱 보시면은 다 불 뿜는 아주 뜨거운 친구들이에요. 특히 굉장히 좋은 요리나 스페셜 요리에 나오는 마그마, 이 친구는 스킬 중에 배북이라는 스킬을 배울 수 있는 친구인데, 배북이라는 스킬이 요즘 많이 찾는 그런 스킬입니다. 마그마가 나올 수 있는 요리이기도 하고, 또 파이리가 나오는데 여러분, 파이리가 파이리 상태로 쓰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리자몽까지 진화시키면은 이 친구가 기본 스탯이 진짜 깡 스탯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맨 처음 스타팅 포켓몬의 파이리를 얻지 못하셨다면 이 요리로 한번 파이리를 노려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네모루루 찌리리조또, 찌리리조또, 리조또예요. 리조또. 전기 타입 포켓몬들이 다 아주 좋아하는 그런 요리라고 해요. 보시면은 와, 에레브! 와, 에레브! 네. 딱히 에레브 말고는 <laughs> 뭐, 코일, 뭐 피카츄? 아, 그래, 피카츄까지 그래. 예. 그 정도 나오는 리조또인데 딱히 이렇게 막 선호되는 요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러지? 저는 리조또 되게 좋아하는데, 하긴 뭐 리조또를 먹었는데 짜릿짜릿하면은 좀 그래. <laughs> 자, 다음입니다. 17번 네모루루 머슬 오레. 머슬 하면 뭐예요? 뭐로 머슬. 요즘 많이 생겼죠?
격투 포켓몬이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이름만 딱 들어도 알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표를 보시면은 일반 등급도 없고 스페셜 등급도 없어요. 만들 수 있는 요리 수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그런 요리인데, 일단은 알통몬이 나온다는 걸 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냐, 알통몬이 진화하면은 괴력몬이 되는데요. 괴력몬은 최상급 기술로 요즘 꼽히고 있는 bulk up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bulk up, 팍팍팍 근육 빡빡빡 늘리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가져오기 위해서 알통몬을 노리는 분들이 이거를 많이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기서 홍수몬을 얻었는데, 홍수몬이 굉장히 일단 기본 스탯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인데 너무나 아쉽게도 네, 방어력이 <laughs> 말이 돼 100도 안 돼. 이거 지금 나 두 자릿수 처음 봤어요. 지금 말이 돼 이게 지금. 하여튼 이런 극과 극의 능력치를 보고 싶다면 <laughs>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는 그런 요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17개의 요리를 봤는데 마지막 요리를 남겨놓고 있죠. 바로 몰라요, 저도. 이 요리는 네모루루 레전드 수프라고 합니다. 아직도 저도 실제로 만들어 본 적은 없는 요리고요. 이 요리를 만들려면은 게임을 일단 클리어를 해야 된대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 못 만들지. <laughs> 그래서 이 게임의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서 나오는 그런 스테이지에 여기 지금 회색깔로 하나도 얻지 못한 이 재료 있죠. 이 재료의 이름이 바로 신비조개인데, 이 신비조개를 넣어야지만이 레전드 수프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나는 그러니까 못 만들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고인물들 빼고. 근데 고인물이 이걸 볼 리가 없잖아. 여튼 이 요리에서는 전설 포켓몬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뮤츠, 뮤, 그리고 뭐 3종 세트 있잖아요. 같이 다니는 애들 있잖아. 왜 프리저, 뭐 썬더, 파이어, 하여튼 3종 치킨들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이 게임의 최종 컨텐츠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총 18가지의 요리 레시피를 저 왕셰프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물론 완벽히 진짜 이 게임 파일을 막 뜯어가지고 이렇게 막 확인해본 그런 데이터는 아니지만 전 세계에 있는 유저분들이 제보해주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거의 다 뭐 끌어와서 확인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펑펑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포켓몬 퀘스트 새로운 컨텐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 댓글에 적어주시는 왕군님 이런 포켓몬 퀘스트 컨텐츠 해주세요 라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네요. 안녕!